우리가 묵는 호텔. 미국 코로나가 심하다는데 사람이 진짜 없어서 더 안전한 것 같아요.
실감이 별로 안 나요.
네, 오늘은 드디어 계측을 하는 날입니다. 올림피아 옷을 받는 날이기도 하죠. 오늘 계측하는 날인데 얼굴이 지금 거의
사막이야?
얼굴이 사막이야.
사하라 사막이야.
그리고 다 나갔어요. 산책 겸 나왔는데 오늘 일어나자마자 좀 체기가 있어가지고 CVS 산책하러 나왔다가 미국에 있는 대형 편의점, 약국도 있는 편의점에 가가지고요 이것저것 좀 샀습니다. 어제 비가 와서 그런가 날씨가 좀 쌀쌀하고 추워요. <laughs> 와, 드디어 내일 show day!
Show day! It's show time!
Show day, show day. 저까지 가야 돼. 아, 꽃도 너무 예쁘다.
귀여운 도토리. 도토리. 어렸을 때 보고 오랜만에 보지, 도토리.
이게 도토리야?
어렸을 때 옛날에 이 도토리에다가 이쑤시개 <laughs> 꽂아가지고 팽이처럼 이렇게 돌려갖고 놀았는데.
난 처음 보는데.
그래? 나는 어렸을 때 지방에 살았잖아. 놀 게 없어갖고 이쑤시개 꽂아가지고 이렇게 팽이처럼 돌리면은 돌거든.
헐. 이게 공감하는 사람 최소 80년대생. 도토리래요. 귀여워.
귀엽지? 근데 뭔가 딱 봐도 이름이 도토리처럼 생겼어. 도토리. <laughs> 바뀌었다.
저거 누르면 바뀐다고 하는데 좀 모르겠어. 구라 같아요.
<laughs> 진짜예요.
우리 CVS에서 산 거. 별거는 없는데
오늘의 특징은 우리가 테니스 공을 샀다라는.
테니스 공을 왜 샀냐면 우리 스트레칭 할 걸 안 갖고 와가지고
폼 롤러 대신에, 그지?
이거를 샀어요.
마사지볼 느낌으로. 여러분, 이거 팁이에요. 이렇게 좀 너무 마사지볼이 하드하게 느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요 테니스 공으로 좀 소프트한 걸로 아픈 부위를 좀 이렇게 마사지 하듯이 기대서 문질러 주면은 좀 좋아요. 지금 다정 선수가 몸에 물기가 많이 빠져가지고 허리가 지금 좀 안 좋기 때문에 허리랑 엉덩이 같은 데 이렇게 놓고 땅바닥에 이렇게 누워가지고 문질러 주면은 좀 많이 괜찮아져요.
꿀팁. 그리고 이거는 인공 눈물 그냥 샀고, 눈도 말라. 왜냐면은 좀 이따가 아데일리 염분 로딩하면 눈이 그렇게 말라요.
몸에 있는 수분이 다 없어갖고, 그지?
이거는 메이크업 할 때 속눈썹 풀. 그리고 이거는 또 다이어트 하는 여자분들 되게 좋아할 것 같아. 그냥 민트인데 케이크라는 캔디예요. 근데 0칼로리야.
<laughs>
꿀팁인데 알려줄게요. 근데 이게 여러 가지 맛이 있는데 스피아민트 맛이고 뭐 오렌지 맛도 있고 여러 가지 맛이 있더라고요. 근데 일단은 시합 끝나면 이런 거 쳐다도 안 보기 때문에 하나만 샀습니다.
시작 끝나면 바로 쓰레기통 던지지. <laughs> 다리가 그르트네요. 요번 시합 몸에 자신이 있어요? 어때요?
근데 시합
몸 자체로만 보면은
몸 자체로 보면은
누구에게도 지지 않을 만큼 훈련을 했고 자신감 있습니까?
훈련은 누구에게 지지 않을 만큼 했지만 흑인 애들을 <laughs> 보면 이 유전자의 그거는 사실 조금 어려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서, 근데 저의 그냥 뒤돌아봤을 때 후회 없이 하긴 한 것 같아요.
자신에게?
네.
그럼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어떤 결과가 나와도 후회 없이 가벼운 마음으로 한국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시합을 준비하는 어떤 과정에 있어서 노력과 운동에 대한 어떤 훈련량, 강도, 열심히 하는 부분, 뭐 요런 부분에 있어서 결코 그런 부분은 질 생각이 없죠.
1도 없습니다. 요맨치도 없어요.
용납이 안 돼.
네. 왜냐? 그거는 기본적으로 운동을 하는, 이 보디빌딩 운동을 하는 선수로서 기본이 안 됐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 역시, 역시 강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누구를 이기기 위한 운동이 아니고 나 자신만 이겨도 지금 벅찬 운동이에요.
<laughs>
나 자신을 제일 잘 이겨내야 하는 운동이에요. 누굴 이기려고 하면 안 돼.
하지만 무대에서는
무대에서 다 씹어야죠.
강력합니다. 역시.
한국이 이번에 한국 선수들이 출전을 많이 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엄청 든든하거든요. 사실 작년에는 뭐 김성원 선수님이랑 저랑 둘밖에 출전을 안 했지만 이번에는 사실 뭐 레전드인 이승철 선수님도 같이 뛰고 여러 이제 동료들이 많이 같이 뛰기 때문에 너무 든든합니다.
금요일, 토요일 양일간 이제 각 디비전마다 대회가 진행되는데, 안다정 선수가 속해 있는 출전하는 피규어 종목 같은 경우는 금요일 날 하죠.
네. 네.
그 다음에 또 당일 금요일 날 212파운드 보디빌딩 종목도 하고요.
네, 2, 2 바로 다음이 저입니다.
예, 그래서 금요일 날 한국 선수로서는 김진호 선수랑 안다정 선수, 이 두 선수가 먼저 스타트를 끊어야 되는데, 열심히 준비한 만큼 잘해서 또 한국 선수들의 어떤 사기를 올려줄 수 있는 결과까지 한번 노릴 수 있도록 파이팅!
네. 예!
<laughs>
여러분, 아직 다 씹어 먹어야죠.
계속 먹을 거예요? <laughs> 치아 안 좋아져요, 씹어 먹으면.
씹어 먹어야죠.
<laughs>
아, 이것들이 자꾸 우리나라를 무시해서 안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아, 이것들이 아주 작은 고추가 맵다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laughs> 외국 애들 온다. 달달.
덜덜.
아까 너무 체해가지고 속이 별로 좋지 않았는데 또 걷고 나니까 한층 괜찮아져서 가자마자 이제 식사를 하고, 식사를 한 후에 이제 오늘 계측이 있기 때문에 계측을 갔다가 올림피아 저지를 받는 날이지.
<laughs> 그게 제일 좋아?
네, 그거 받으러 온 거예요, 사실.
올림피아 선수에게만 증정되는 올림피아 tracksuit.
그럼요. 이번에 오늘, 내일 모레 한국 선수들 모두 다 좋은 성적을 가지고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많이 응원을 해주세요. 파이팅!
화이팅! 이따 봬요.
안녕! 지금 계측하러 가고 있습니다. 뻥튀기 들고. 3프로. 3프로.
<laughs>
인사 한번 해.
뭐, 이게 유튜브? 안녕하십니까, 안사진입니다. 그랜드 힐튼 호텔 갔네요.
<laughs> 역시 나 봐.
컨디션 괜찮아?
아, 그러면
술 괜찮아?
괜찮아. 계측하고 올게.
야, 좀 머리 이렇게 하지 비꼬져 있어.
아, 귀찮아.
야, 아까도 바로 나왔어.
갔다 올게. 여기 있어.
금방 올 거야, 서진아.
여기 앉아있어.
넌 어디가?
나 도와주고 올게.
앉아있으라고?
나 영어 잘 못하니까.
<laughs>
계측하고 올 거예요. 저 봉석이 오빠랑 승호 선수님도 있어요. 저 계측하고 오겠습니다.
민수랑.
안다정짱, 안다정짱, 가정짱.
<laughs>
네가 짱 먹을 수 있어. 재호야, 너 신청했어?
네, 형님 신청했습니다.
그냥 현장에서 해도 된대?
네, 돼요.
결제는?
결제는 그냥 cash로 바로 주면 돼요.
cash로 100달러?
네, 150.
150달러?
네, 세 번 해주면 돼요.
그러면 금요일 날 두 번?
여자는 저거,
시합 전날에 두 번, 당일날 아침에 한 번.
어떻게 할까요?
만에 저기 올림피아 친구들 앉아있는데 가서 인사하고 해.
제가 바로.
아, 나도 인사하고 싶은데.
산드라랑, 산드랑 다 있네. 그냥 특유의 웃음, 눈웃음으로.
아, Hi, friend.
친구들이랑 인사해.
내가 제일 나이 많은 거 알지?
1년에 한 번씩 보는 친구들인데 인사해.
1년에 한 번씩이 아니라, 나도 영어.
영어 못하는 거 다 알아, 당신. 인사 좀 해.
왜?
Athletes, let's get our forms, let's get them filled out so we can get this meeting started.
받아야 되나?
어.
That's what I thought. Yep, we have no pens. We have to wait on pens. Okay. Yep. Just the two. Yes.
지연아. 지연아, 체크인 하는 대로 좀 내려와. 체크인 하는 대로 내려와줘. 체크인 하는 대로 내려와줘. 체크인.
펜이 없어.
Competitor number 3, Latoya Farley.
썼는데?
Listen, they say something, you just go, hey, Tyler, your dad's having all right. Right? Draw attention, the wrong attention, but
It's your 7.
Lucky 7.
You know what? I'm sorry. You need to fill this out. I need your signature there and your information there. Go to that side right there and fill that out. Thank you so much.
이거 적어야 된대.
아, 진짜?
Competitor number 6, Sandra Grajales.
오늘 12월 18일.
It's okay.
She is right.
Okay, just initial there. Okay, perfect. Just making sure. Perfect. And there you go.
Jessica, you ready?
Hi. Do you want you can put all your stuff in here?
이거 뭐야? What size?
Oh, did you want a medium or small?
Yeah, small. X small.
Competitor number 11, Natalia Soltero.
Do you have X small?
Just small, sorry.
Just small. Thank you so much. <laughs>
And then I'm going to give you one pen for you sign every poster.
포스트마다 사인 다 해주세요. 아. <laughs>
Medium. This one? This one is medium.
Competitor number 12, Carly Starling Borel.
Yeah, this will be good. Yeah, and then if you want, you can put your stuff in here. Yes. <laughs> And then I'll give you this one pen, but just sign every poster.
Competitor number 13, Bojana Vasilicic. Competitor number 14, Julia Warning.
사진 하나 찍어.
Okay, we're just waiting for Sid. Listen, I need to see everybody, and I cannot see everybody. So I can't start I can't see. There we go.
<laughs> 내가 챔프다 이거야.
산 작업을 하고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